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요. 참 잘 오셨어요. 네. 그 지난주에 지난 수요일 날 제가 그 어떤 권사님이 심방하는데 기도 제목이 우리 집은 제사 지내지 않고 추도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그거 이제 기도 제목 써내셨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다 생각나셔요? 네. 하여튼 이제 이렇게 보면요, 제가 이렇게 심방하는데 아, 아들 이름을 잊어버리는 그런 분은 없더라고요. 아들 이름은 다 아셔. 근데 며느리는 몰라. 아, 며느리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한참 생각하셔야 돼. 그 다음에 다음 분 진행할게요. 그 다음 잘 생각해 보셔요. 그러면 이제 한참 진행하면 그때 생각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손자들, 응? 어, 손녀들 이름이 뭐냐? 그러면 뭐 첫째 그 뭐 이제 이렇게 손자, 손녀들은 아셔요. 근데 조금 이렇게 이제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두 번째, 세 번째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대답을 못 하셔. 어, 한참 지난 다음에 아, 이제야 생각났네 하면서 말씀들을 하셔요. 근데 그게요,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고 저도 그래요. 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요. 네. 그래서 참 이 사람의 이 기억이라는 것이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죠? 안 되는데 하여튼 그게 이제 여러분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하여튼 잊어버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사예요. 그래서 제가 말한 거 여러분 다 기록하고 그냥 그 여기 노트에 적어가지고 어, 비슷한 이야기, 똑같은 이야기 하면 아예 목사님 맨날 며칠 날 그 얘기 하시는데 또 하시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오면 이게 참 곤란하잖아요, 이거. 예? 그죠? 네, 근데 어쨌든 그 지난 수요일 날 이제 한 권사님이 그 기도 제목이 이번에 이제 우리 남편이 큰 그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면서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수술을 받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를 통해서 건강을 회복하고 참 하나님께 기가 막히게 이렇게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아, 아, 이제 가정이 모여서 이렇게 이제 아, 제사 드릴 때 이제는 제사하지 않고 하나님께 추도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그거 이제 기도 제목 써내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 주일에 그 권사님이 교회에 오셨어. 오셔가지고요, 저한테 아주 기쁜 모습으로 목사님, 목사님, 이제 우리 가정이요 제사 안 지내고 추도 예배 드리기로 했어요, 그러시는 거야.
참 감사하죠. 그죠? 네. 그래서 아, 정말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아, 참 강팍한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그냥 그걸 녹여주시는구나. 아, 그걸 바꿔주시는구나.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감사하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여튼 무슨 문제든지 같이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자. 믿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 포기하는 거지 하나님은 포기가 없으셔요. 어, 하나님은 포기가 없으시다고요. 우리나 절망하는 거지 하나님은 절망이 없으셔요. 네. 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꼭 은혜를 베푸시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간구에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가족들 가운데에서도 예수님 안 믿는 그와 같은 분들이 있어요. 음, 고집 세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참, 난 진짜 답답한 것이, 우리 아내가, 아내하고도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만, 아들이 목사인데도 부모가 교회에 안 나와. 에? 아니, 도대체 그런 분들은 무슨 심장을 가지고 사시는 건지 모르겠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게 무슨 고집입니까, 그게? 네? 아, 참 대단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들이 교회를 섬기는 목사인데도 교회 안 오셔. 예수님 안 믿으셔요. 참 답답하죠? 네, 답답해요. 근데 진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하여튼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면 하여튼 하나님께서 꼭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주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고 좋은 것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 네, 오늘은 이제 시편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 시편의 말씀이 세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성문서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데, 여기 이제 시편의 말씀이 세 개밖에 안 들어왔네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일 편, 그 다음에 이십삼 편, 오십일 편 이렇게 이제 세 가지만 이렇게 이제 시편의 말씀이 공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말씀의 내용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여튼 뭐 우리는 다 어, 복 받기를 원하죠. 믿습니까, 여러분? 다 복 받기를 원하셔요. 음? 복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복 싫어하는 사람 다 복 좋아해요.
근데 이 복은요, 땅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중국 사람들은요, 이 사람들은 복을 진짜 하여튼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요, 이 중국 사람들은요, 복자를 거꾸로 써가지고 매달아놔. 복자를 써가지고 거꾸로 매달아놔. 복이 떨어지라고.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복이 진짜 떨어진다고 하면 하여튼 집안 전체를 다 복자를 해가지고 뒤집어놔야지. 그렇게 복 받을 수 있다고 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 여러분, 복이라고 하면 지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도 안 져요. 대단해요. 그래서 옛날에는요, 이 스텐 밥그릇에 그 한가운데 뭐가 있었습니까? 딱하니 복자가 있었어요. 먹을 때마다 그냥 복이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야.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복이 온다고 하면 뭐 그릇에다 다 복자 써야지. 그 다음에 숟가락에도 한가운데 복자 써놓고 말이죠. 그 다음에 베개 벨 때에도 이 베개 양쪽에다가 복자 써놓고 말이죠. 복이 다 들어오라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복이 들어오고, 음? 복 받은 사람 된다고 하면 뭐 말할 거 없죠. 근데 여러분, 복은 그런 거 아닙니다. 복은 땅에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이 세상에 누가 어? 무슨 뭐 음? 물건 건네주는 것처럼 그렇게 주는 것도 아니고, 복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잖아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응? 복의 근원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복의 근원은. 응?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같이 하겠습니다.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하나님이 뭐 주신다고요? 복 주신다고 했거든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이 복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걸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시편 일 편의 말씀이야. 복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만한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노래 형식으로 표현한 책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의 노래입니다. 저자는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삶을 비교하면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복 있는 사람, 복을 받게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 첫째, 같이 하겠습니다. 죄인의 길을 버려야 된다.
죄인의 길을 버려야 돼. 죄인의 길에서 떠나야 돼. 그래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한 자들의 꾀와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함께하지 않습니다. 오만하다고 하는 것은 교만한 거예요. 교만한 거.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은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뭐 주신다고요? 은혜 주신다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꺾으신다고요. 그 다음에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 주시고. 근데 이제 복 있는 사람은 이 오만한 자들, 이 교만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무리에 섞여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악의 계획과 실행과 열매를 의미합니다. 눈앞의 이익과 쾌락을 위해 악을 선택하는 사람은 결코 복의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죄인의 길로 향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분명한 어조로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악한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했습니다. 바람에 나는 겨 뭔지 아시죠? 왕겨 있잖아요. 왕겨. 우리가 이제 옛날에 방앗간에 가게 되면 그 방앗간에서 이제 이 방아를 찢잖아요. 그러면 뒤쪽으로 왕겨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이 왕겨가 나오는데 이 왕겨가 쌓여 있으면 바람이 불면 이쪽으로 이렇게 부쩍 이렇게 쌓여 있다가 또 이쪽에서 바람이 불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쌓이고, 그 다음에 세차게 바람이 불게 되면 그게 다 날아가게 되는 거야. 근데 악한 사람들이, 사악한 사람들이 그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알곡을 모으기 위하여 키를 흔들며 까부를 때 바람에 흩날리는 것 겨처럼 악인은 힘없이 날아갑니다. 겨는 심판의 바람을 견디지 못하면 의인들의 모임에 결코 참여하지 못합니다. 바람에 흩날리게 하는 사탄의 꾀임과 열매는 그 어떤 경우라도 거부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우리는 죄악의 길을 버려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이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같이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나는, 같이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편에 섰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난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이야. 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야. 이 영적인 자존심, 자존감 잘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끝까지 음? 악인의 길로, 세상의 길로, 교만의 길로, 오만의 길로 가지 않고 믿음의 길 잘 가셔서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느냐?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 뭐 틀림없어요, 진짜. 틀림없어. 자기 마음대로, 자기 편한 대로, 자기 좋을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음? 그렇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하나님의 복이 없어요. 그런데 자기를 쳐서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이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뭐 우리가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다 알죠. 다 알고 있지만 뭐가 문제입니까? 행함이 없어서, 실천이 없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모든 행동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우선이 아니고 나 좋은 대로, 나 편한 대로, 나 좋을 대로, 나 하고 싶은 대로, 그걸 우리는 제 멋대로, 제 마음대로 이제 그러는 거예요. 안 되죠. 교회에서도 참 규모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규모. 사람이 규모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 오래 믿으면 오래 믿을수록 뭐가 있어야 됩니까? 영적인 품위가 있어야죠. 영적인 품위가. 규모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와 같은 영적인 품위와 영적인 규모 없이 그냥 행동하고 처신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람들입니까? 다 자기 마음대로, 제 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좋은 대로, 그저 자기 생각과 주관 따라서. 근데 교회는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이 교회의 머리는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말씀과, 그래야 영적인 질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즐거워하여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는 복 있는 사람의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율법을 즐거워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을 기쁜 마음으로 행함을 의미합니다. 또 묵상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하가는 중얼거리다, 속삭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이 구절은 말씀을 날마다 암송하며 생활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유대인들이 도라로 부르는 모세 오경을 의미하나 오늘 본문의, 본문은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면 맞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유대인들에게 최고의 긍지였습니다. 그죠? 유대인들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사람들이야, 대단한 긍지였습니다.
엄청난 긍지였죠. 거기에서 사람들이 뭐가 온 겁니까? 선민사상이 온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해서 불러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받았어. 너희들 이런 말씀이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지나쳐가지고 이게 이제 교만하게 되는 거죠. 거만하게 되는 거죠. 우리도 여러분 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이런 영적인 아주 그 긍지의 마음과 자세를 가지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생각의 어떤 판단과 기준과 근거가 다 자기 중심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가져서 모든 행동과 생각과 처신의 근거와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품위가 있는 사람이죠. 영적인 규모가 있는 사람이에요. 아주 훌륭한 거죠. 그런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은 유대인들에게 최고의 긍지였습니다. 하지만 율법의 소유 자체를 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일, 즉 말씀을 실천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진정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 풍성한 열매를 맺고 형통한 복을 누립니다. 이렇게 이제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렇게 되면 그 결과가 뭐냐? 풍성한 열매를 맺어요. 그 다음에 형통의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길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사람에게는 약속된 복이 있습니다. 자, 첫째가 뭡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은 메마른 광야에 살던 유대인들에게 꿈꿀 수 있는 최고의 복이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철을 따라 맺는 열매의 복이 그 뒤를 잇습니다. 그래서 철은 열매의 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추수의 때에 수확물이 있는 것을 당연한 일로 여기지만 이 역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가능한 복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잎사귀가 시들지 않는 형통의 복도 약속하셨는데 이는 지속적인 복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복은 시냇가에 심겨져야 가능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복은 하나님에게서 비롯됩니다. 시냇가의 나무처럼 그분께 뿌리 내려야 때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잎사귀 하나 시들지 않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실천한 일은 곧 생명수 샘에 뿌리를 내리는 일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나무 중에 가장 복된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시냇가의 나무가 되어 이 풍성한 복을 누리는 동안 악한 사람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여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합니다. 그들은 결국 망할 뿐입니다. 악인의 길을 멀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의 노래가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제 복을 받게 되는가?
죄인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쫓아 살고, 이렇게 되면 풍성한 열매를 맺고 형통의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 죄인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 쫓아 살고, 그래서 여러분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악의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물리칩니까? 어떻게 물리쳐야 돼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무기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주셨어요. 같이 하겠습니다. 기도와 말씀. 기도와 말씀이에요. 기도와 말씀으로 물리쳐야 돼요. 유혹을 받을 때 마귀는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유혹해요. 기도와 말씀으로 물리쳐야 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어떤 복이 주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이 사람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 다음에 철 따라 뭐가 있게 돼요? 열매가 있게 돼요. 잎사귀는 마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참 하는 일들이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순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번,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준행하고, 이렇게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데 그의 인생을 형통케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삶의 적용. 유혹과 시험을 이길 때 힘이 되었던 성경 말씀을 적고 어떻게 이겨냈는지 속회원들과 나누어 봅시다. 자, 유혹과 시험을 어떻게 이겼어요? 성경 두 구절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자, 시편 백십구 편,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강한 능력이 있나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자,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뭐 뒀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무기가 되는 거예요. 칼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왜 우리가 범죄하면 안 되느냐? 자, 고린도 전서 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백육십육 페이지를 펴세요. 이백육십육 페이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찾으셨으면 아멘 하셔요. 네, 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어디 계시다고요? 너희 안에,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성전이야. 하나님의 성령에 거하시는 그와 같은 거룩한 전이에요. 자, 십칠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죄를 잘 이겨내시고 유혹을 잘 이겨내시고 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쫓아 살아서 여러분 자신을 잘 지켜내시고 아, 날마다 승리자로 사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